혼합 4등급 서울 제10경주 시작했습니다. 6번 대마불사가 출발 때 이탈이 늦었습니다.
초반
4마리가 빠른 출발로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3코너를 접어드는 4마리의 말들, 그 뒤쪽 단독 5위는 9번 오클랜드 삭스가 그 뒤를 뒤쫓고 있습니다. 중위권에는 8번 매직 페인터와 안쪽 3번 엘리트라인, 바깥쪽 12번 창성수 등이 뒤따르고 있고 가장 대마불사 출발이 늦은 채 가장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
6번 하위권에서
이제 4코너를 진입하는 안쪽 1번 톱플레이와 바깥쪽 선두를 넘보는 5번 레전드데이, 한가운데 2번 거미손, 그 뒤를 9번 오클랜드 삭스까지 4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 바깥쪽 선두로 올라선 5번 레전드데이입니다. 안쪽 1번 톱플레이 끌어올리는 9번 오클랜드 삭스까지 가세하면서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순위를
한가운데 선두는 5번 레전드데이와 바깥쪽 넘보는 9번 오클랜드 삭스가 안쪽에 5번 레전드데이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걸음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안쪽 5번 레전드데이와 바깥쪽 9번 오클랜드 삭스 두 마리의 접전 속에서 안쪽에서 힘을 내고 버티고 있는 5번 레전드데이와 바깥쪽 9번 오클랜드 삭스 두 마리의 접전 속에 안쪽 5번 레전드데이가 선두를 지켜냅니다. 5번 레전드데이 결국 선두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박태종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